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주시고 우리가 다시 주님 전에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주님만 온전히 예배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전해지고 또 들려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한 자는 가리시고 아버지 온전히 주님만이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채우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귀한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각자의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또 말씀을 통해 어, 여러분들의 삶이 값진 질그릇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다짐을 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치라는 말을 잘 알고 계시지요? 음, 이 단어의 뜻을 사전에서 찾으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물이 지니고 있는 쓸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건들은 어떤 물건들이든지 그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아무리 하찮은 물건이라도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괴짜 같은 물건이라고 할지라도 각각 필요와 쓸모에 따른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세미나에서 한 강사가 이십 달러짜리 지폐를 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돈이 가지고 싶으시죠? 어, 그리고는 갖고 싶은 사람은 손을 들어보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세미나에 참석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사가 묻습니다. 저는 여러분 중에 한 사람에게 이 돈을 드릴 생각입니다만 그 전에 먼저 여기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더니 들고 있던 이십 달러짜리 지폐를 마구 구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아직도 여러분은 이 지폐를 갖기 원하십니까? 역시 동일하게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강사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어, 야, 강사가 좋아요로 마구 마, 좋아요라고 말한 다음 이번에는 그 이십 달러짜리 지폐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발로 밟습니다. 더럽게 구겨진 이십 달러짜리 지폐를 다시 들고 묻습니다. 아직도 이 돈을 갖고 싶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시 그렇다는 뜻으로 손을 들었습니다. 그런 후 강사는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한 가지 가치 있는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제가 아무리 이 이십 달러짜리 지폐를 가지고 마구 꾸기고 발로 밟고 더럽게 했을지라도 그 가치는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십 달러짜리 지폐는 항상 이십 달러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 여러 번 바닥에 떨어지고 밟히며 더러워지는 일이 있습니다. 또 잘못된 결정에 의해서건 환경에 의해서건 우리는 그런 일들을 실제로 겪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건 또 무슨 일이 일어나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결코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제가 지금 들려드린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어, 어떤, 나에게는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저는 드림교회를 우리 청소년 아이들과 담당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이들을 보면 참 감사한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의 자화상을 이야기할 때 어, 많은 안타까움을 좀 느끼게 됩니다. 지나가다가 우스갯소리로 묻습니다. 넌 꿈이 뭐니? 넌 앞으로 뭐가 되고 싶니? 너는 어떤 사람이니? 아이들의 대답이 너무나도 슬픕니다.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저희 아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아, 참 어려운 중에도 잘 버티고 있구나. 힘든 중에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참 잘 버티고 있구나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길을 또 자신의 가치를 잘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많이 갖게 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제가 저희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함께 그런 물음을 가지고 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나누며 너는, 너희들은 결코 연약하지 않아. 너희들은 결코 힘이 없지 않아. 너희들은 결코 망할 수 없는 인생이야. 너희들은 가치 있는 존재들이야. 라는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함께 나눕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나 이러한 마음은 저희 아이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사실 내가 누구라고 정의하고 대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지 몰라서가 아니라 주변의 환경이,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우리의 가치를 그렇게 평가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는요, 아버지들도 계시고 어머니들도 계시죠. 그리고 자녀들도 있습니다. 각자의 나이에 맞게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할 시간조차 없이 주어진 삶을 살아오셨을 겁니다. 학창시절을 보내셨을 거고요. 취직을 하셨을 거고요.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결혼시키고 나니 지천명이라고 하는 오십을 넘겨 이순, 종심 그렇게 돌아보고 나니 나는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질문할 시간조차 없이 오늘까지 달려오셨을 겁니다. 또 우리의 현실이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업장에 신경을 쓰다 보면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한없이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존재들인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음, 바울은 유대로부터 건너온 대적자들에게 이 사도직에 대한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있는 부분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대적자들은 사도 바울의 언사나 외모를 비루, 외모를 비루한 것으로 취급하며 사도 바울을 공격합니다. 그런 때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질그릇에 비유하며 자신의 처지를 변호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변론을 한 것일까요? 이 모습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삶이 어디에 붙들려 있는지, 어디에 붙들려 있는 삶인지를 알게 해줍니다. 사도 바울은 대적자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외모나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이 기타에 대한 것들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질그릇 같은 삶이지만 내 내면에, 내면에는 세상과 바꿀 수 없는 보배를 가지고 있다.
이 말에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그의 삶의 고백이 있습니다. 바울이 대적자들에게 전한 이 한 문장을 통해 사도 바울의 삶은 삶이 어떤 삶인지를 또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말을 통해 우리는 사도 바울이 갖는 사도직은, 사도 바울이 하는 복음 전파의 사역은 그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의존하고 있다라고 알려줍니다. 어, 그리고 그의 이런 대답을 통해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질그릇을, 질그릇임을 인정하는 삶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질그릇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이 무엇인지 아시죠? 음, 질그릇은 아주 값이 싼 그릇입니다. 흙으로 대충 만들어서 불에 구운 것이 질그릇입니다. 그래서 질그릇의 가치는 형편없습니다. 이 맨슨이라고 하는 신학자도 사도 바울이 언급한 질그릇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의 잡화점들에서 살 수 있는 값싸고 부서지기 쉬운 도기 등잔이라고 말합니다. 어디 한 군데라도 부딪히면 사정없이 부서지는 그릇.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부서지기 쉬운 질그릇에 자신을 비유합니다. 왜 이렇게 비유했을까요? 우리의 모습이 마치 질그릇과 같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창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이요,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지으셨냐 하면 땅의 흙을 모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의, 사람을 만들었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관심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재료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같이 값진 것들이 아니라 하찮은 흙입니다. 지극히 하찮은 땅에 티끌이며 먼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어, 근원, 지극히 하찮은 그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의 태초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바늘로 살짝만 찔러도 터져버리는 풍선과 같이 질그릇처럼 만들어진 연약한 존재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실을 알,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인간의 본성에 의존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의존하기 위해 나는 질그릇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만 의존하겠다고 하는 다짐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질그릇이라고, 질그릇이라고 이렇게 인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생각하고 실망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질그릇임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그릇임을 인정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강하더라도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질그릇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그를 대적한 사람들에게 나는 질그릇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한 이유입니다. 서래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눈이 내리면 부드러운 가지는 눈이 쌓일 때마다 한 번씩 휘어져서 눈을 털어냅니다. 하지만 휘어질 줄 모르는 가지는 버티다 버티다 결국 부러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버티려고 하면 결국 부러집니다. 연약한 가지를 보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하지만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무게만큼 감당하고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질그릇이다, 나는 질그릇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나의 도움은, 그러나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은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며 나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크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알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 이 자리에서도 그 연약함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서래못과 같이 부러지고 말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질그릇으로 인정한 것은 그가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요 자존감이 떨어져서도 아닙니다. 그가 자신을 질그릇으로 표현한 이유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우리의 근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와 같은 고백이 우리의 삶에 먼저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나의 힘을 빼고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나는 질그릇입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보배를 담은 그릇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보배가 무엇입니까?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입니다. 또는 아주 귀하고 소중하며 꼭 필요한 사람이나 물건 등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 자신에게 이 보배가 담겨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음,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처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박해자요, 비방자요, 폭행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 자신이 질그릇 같은 존재임을 알게 되었고, 질그릇 같은 자신을 예수님의 피 앞에 내려놓으니 자신의 삶이 변하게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보배로운 질그릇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무엇을 담고 살아가, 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가치는 변하게 됩니다. 그릇의 용도는 무엇인가를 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담으면 물병이 되고요. 밥을 담으면 밥그릇이 됩니다. 또 국을 담으면 국그릇이 됩니다. 그릇의 가치는 그 안에 무엇인가를 담고 있을 때 생겨나게 됩니다. 아무리 값비싼 그릇이라도 그 안에 아무것도 채우지 않는다면, 혹은 그 안에 보배를 채우지 않는다면 그 그릇의 가치는 커다란 장식품으로 남고 말 것입니다. 자리만 차지하는 장식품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저렴한 그릇이다, 그릇이라도 그 안에 보물을 채우면 그 그릇은 보물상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릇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그릇의 가치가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가령 아무리 잘 재련된 금그릇이라도 쓰레기가 올려져 있다면 금 그릇 자체마저도 더러워 보이죠. 하지만 질그릇이라도 유명한 요리사의 음식이 담겨 있다면 음식이 담긴 그릇이 질그릇일지언정 금그릇보다 더 멋진 그릇이 됩니다. 유치부 아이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 걸작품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흙으로 빚어서, 네, 저는 차마 노래를 못하겠습니다. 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들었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귀여운 찬양입니다. 네, 막 이렇게 율동도 합니다. 흙으로 빚어서 막 이렇게 하는데요. 음, 귀여운 찬양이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이 장에는요, 우리의 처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면서 사람도 같이 지으셨죠. 그런데 성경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의 피조물을 만드실 때의 노력과 사람을 만드실 때의 노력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말씀으로 만드셨다고 기록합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땅의 생물을 종류대로 다 만드실 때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만드실 때에는 말씀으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말씀으로 만들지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흙을 모아서 사람의 모양을 만드시는 애를 쓰셨습니다. 사람을 만들기 위해 수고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 사람의 모양을 만드신 수고를 다 하신 뒤에 생명을 코로 불어 넣으시고 넣으시는 수고를 통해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우리를 만드실 때 질그릇으로 만드셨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물을 담는 물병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누군가에게는 밥을 담는 밥그릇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또 누군가에게는 국을 담는 국그릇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부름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 그렇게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볼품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치는 세상의 어느 질그릇보다도 값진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이 이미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며 만드실 때 얼마나 많은 관심과 사랑을 집중시키셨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에게 있어 사람의 존재는 관심과 정성을 드릴 만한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참된 가치는 세상의 기준으로 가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참된 가치는 우리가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그 사실 때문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그에 걸맞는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보배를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 보배를 소유한 질그릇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높은 가치를 가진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벗어날 때 우리가 이렇게 인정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스스로 만드는 열등감은 우리를 더욱 보잘것없는 질그릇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열등감은 우리 스스로를 아무것도 아닌 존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자포자기를 하게 만들고 패배의식에 사로잡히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등감에서 벗어날 때 우리 안에 보배가 살아있는 값진 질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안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나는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있는 보배 때문에 나는 값진 질그릇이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이아몬드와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으로 네 가지의 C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투명도입니다. 보석과 사람은 맑음의 정도에 따라 평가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빛을 잘 투과시킬수록 좋은 보석이 되고 마음이 깨끗할수록 좋은 사람으로 평가됩니다. 둘째는 무게입니다. 가벼울수록 다이아몬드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처럼 생각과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셋째는 색깔이라고 합니다. 가치 있는 보석일수록 신비한 빛을 발합니다. 인간의 삶에도 나름대로 빛과 향기가 있죠. 이 빛과 향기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모양과 결입니다. 보석은 깎이는 각도와 모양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게 됩니다. 가치 있는 사람은 주위를 향해 찬란한 빛을 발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결에 따라 우리의 평가도 달라집니다. 이, 어, 그래서 첫 번째 투명도는 clarity, 두 번째는 캐럿, 그리고 세 번째는 컬러, 네 번째는 컷이라고 해서 네 가지의 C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이아몬드가 가진 이 네 가지 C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할 때 참다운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로 빚어질 때, 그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질 때 비로소 걸작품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천한 질그릇에서 존귀한 질그릇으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라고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질그릇과 같이 초라한 존재라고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보배를 마음 가운데 담고 있는, 삶 가운데 담고 있는 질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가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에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으로, 이 세상의 가치로 판단되어지고 또 세상의 기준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값비싼 질그릇들입니다. 보배, 보배가 우리 안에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겨쌈을 당해도 절망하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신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보배가 있어 나는 값진 질그릇이다 라는 그 고백을 하며 존귀한 질그릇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질그릇 같은 저희를 부르셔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각자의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바라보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또 이러한 쓰임을 통해 그리스도의 생명을 삶 가운데 나타내는 생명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담대함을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또 우리가 보배를 품음으로 진정한 가치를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존귀한 질그릇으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